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는 여름과 가을이 되면 우리나라를 위협하는 태풍 소식을 듣게 됩니다. 태풍이 올 때마다 많은 대비와 준비를 함에도 불구하고 자연의 막강한 힘에 두려워 태풍이 잘 우리, 우리에게서 잘 피해가기를 바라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삶 속에서 예상하지 못한 고난 또는 우리가 스스로 이겨낼 수 없는 어려운 고통 앞에서 폭풍을 만났거나 거친 파도가 나를 덮친다라고 표현합니다. 이러한 표현은 특히 찬송가나 찬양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거친 파도나 바람의 힘과 같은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어려움 앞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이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는 그래서 그 많은 찬양 가사에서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라고 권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제자들이 실제 그들을 덮친 거친 풍랑 앞에 서 있는 것을 봅니다. 그 풍랑 앞에서 제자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찾아온 거대한 풍랑과 같은 고난과 고난 앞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마음에 새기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첫 장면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배에 태워 그가 있던 곳에서 다른 곳으로 보내는 상황을 담고 있습니다. 이때 이십이 절에 보시면 예수님의 행동에 대해 즉시 그리고 재촉하여라고 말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표현을 통해 제자들은 이곳을 떠날 생각이 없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등을 떠밀기까지 하시면서 그들을 배에 태워 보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홀로 산으로 올라가셔서 기도를 하시는데요. 예수님은 왜 그렇게 가기 싫어하는 제자들을 굳이 배에 태워 다른 곳으로 보내고 본인은 홀로 산으로 가셔서 기도를 하셨을까요? 바로 앞전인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이 이야기가 시작되는 시점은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시는 오병이어가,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난 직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약 만 오천 명의 사람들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그들을 먹이십니다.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모세의 만나와 같은 기적을 경험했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선생님에서 급속도로 영웅이 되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다른 성경 본문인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그곳에 있는 무리들이 예수님을 그들의 임금으로 삼으려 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떠했을까요? 아마도 무리들의 환호와 놀라움 속에서 이 기적이 자신들의 일인 양 무척 들떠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예수님과 가장 친한 사람이라고 과시하며 그들이 자신의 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 것이 아주 현명한 선택이라고 자랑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 했던 무리들을 보면서 자신들에게 큰 자리가 생길 것을 기대하였고, 어떤 이들은 그 무리들과 함께 예수님을 어떻게 왕의 자리에 오르게 할 수 있을까 이를 도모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들뜨고 이 환희에 찬 제자들을 무리들보다 더 먼저 그 장소에서 멀리 떠나 보내십니다. 이 장면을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에 태워서 자기보다 먼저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그 동안에 무리를 헤쳐 보내셨다. 아멘. 제자들은 그렇게 예수님도 없이 갈릴리 호수에 던져집니다. 제자들 눈에는 저 멀리 예수님을 쫓던 무리들이 흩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홀로 기도하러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조금까지만 해도 예수님과 자신들 앞에 권력과 명예가 들어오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저 멀리 흩어져 가는 사람들을 보며 그들이 품었던 그 꿈이 산산이 부서져 가는 것을 봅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었다 라고 생각했던 그들은 이내 자신의 선택에 대해 후회와 의심을 가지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 자리를 마다하시고 홀로 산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은 바보인가? 라는 생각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는 예수님을 계속 따라야 하는 것인가? 하는 생각에 불평과 원망도 나왔겠지요. 그러나 제자들은 이제 와서 이런 생각이 다 무슨 소용인가? 부질없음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이미 사람들은 다 떠났고 예수님은 자신과 함께 하시지 않으며 그들이 탄 배는 육지를 떠나 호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저 파도에 자신의 몸을 맡긴 채 호수 건너편에 도착하는 일 외에는 지금 이제 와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무리도 예수님도 없이 배 안에서 파도에 몸을 맡긴 채 그들은 그저 끈 떨어진 연처럼 그렇게 호수 건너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날이 저물었습니다. 제자들이 탄 배는 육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바람이 불어와 풍랑에 몹시 시달리게 됩니다. 처음 사나운 바람이 불었을 때 제자들은 크게 당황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제자들 중에는 베테랑 어부인 베드로와 안드레가 있었고 또 갈릴리 호수에 이렇게 갑작스럽게 불어오는 돌풍은 하루 이틀 일어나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갈릴리 호수는 팔레스타인 지역 지방을 둘러싸고 있는 그 지중해 면보다 약 이백 미터가량 낮습니다. 그리고 갈릴리 호수 주변에는 높은 이렇게 협곡들이 둘러싸여 있는데요. 그래서 높은 곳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차가운 바람이 수면에 있는 더운 공기와 만나면서 큰 이렇게 풍랑을, 바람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일어나는 이 바람이 배에 몰아치면 배의 조종을 불가능하게 할 뿐만 아니라 큰 파도를 일으켜 배가 전복되거나 또 가라앉을 만큼 격렬하다고 합니다. 날이 그렇게 저물기 전에 출발한 제자들은 풍랑으로 인해 이른 새벽이 되도록 건너편에 도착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맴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될 때까지 제자들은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몇 시간 전 그들은 배고픔에 처해 있는 만 오천 명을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먹이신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고난 앞에서 기적의 하는 예수님, 구원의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고 쩔쩔 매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왜 그들은 이 순간 예수님을 떠올리지 못했을까요? 왜 그들은 예수님을 찾지 않았을까요? 몇 시간 전 그들은 모든 것을 얻은 것 같았습니다. 신분 상승, 명예, 권력, 세상에서 얻기 힘든 귀한 것들이 바로 자신 앞에 들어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바로 직전 예수님께서 그들을 배에 넣으시고 그 호수 안에 던져 버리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일순간에 사라집니다. 그때 그들은 스승이자 주인인 예수님을 그들의 마음에서 함께 버렸습니다. 제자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의 꿈을 버리시는 것을 보고 그들의 마음에서 예수님도 지워버린 것이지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것은 예수님을 향한 믿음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그들의 마음에 능력이 있으신 스승을 따라 그들의 삶의 질과 자리를 높이려고 했던 그들의 욕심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갈릴리 호수에 던져진 그들에게 예수님은 상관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시련과 고난 앞에서 예수님을 생각하지도 못한 채 파도로 온몸으로 막고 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으셔서 찾아오십니다. 이 본문을 다루고 있는 다른 본문인 마가복음 육 장에서는 괴로운 상황에 있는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그들이 있는 바다 위로 걸어오신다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시면서 제자들이 풍랑 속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이른 새벽까지 풍랑 가운데서 그들을 걱정하시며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찾지 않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그들의 괴로움을 그저 보고만 있지 못하시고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바다 위로 걸어 그들을 찾아가신 것이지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들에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유령이다 하고 두려워하며 소리 지릅니다. 물론 캄캄한 밤에 불빛 하나 없는 바다 위에서 예수님의 얼굴을 알아보기는 쉽지 않았겠지요. 당시 유대인의 글을 보면 바다는 악과 어둠의 장소이자 세력으로서 위협적이고 거친 존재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들은 바다 위로 이렇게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향해 유령이라고 생각했고 두려워하며 소리 지른 것이겠지요. 그러나 몇 시간 전까지 제자들과 동거동락했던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 나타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은 그들의 마음에 예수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들을 보시면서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하셨을까요? 그들의 괴로움을 보시고 견딜 수가 없어서 바다를 걸어 그곳까지 오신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받지 못해 느꼈던 배신감보다 더 큰 배신감을 느끼시진 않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아마 이미 그들의 마음에 또 그들의 적은 믿음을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또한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른 것은 예수님을 향한 믿음만이 아닌 그들의 욕심과 그들의 소망이 있었음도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그들이 원하는 꿈과 소망을 위해 예수님을 따랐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배에 태웠을 때, 즉 그들의 꿈이 산산이 부서지는 것을 보았을 때 그들이 예수님을 그 자신의 마음에서 지울 것이라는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제자를 사랑하셨고 그런 제자들을 끝까지 품으셨고 고난 가운데 있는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지금 바다 위를 걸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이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밝히시고 그들에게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체로 구원이시기 때문이죠. 우리도 우리에게 다가온 갑작스러운 고난 앞에서 제자들과 같은 반응을 보이곤 합니다. 먼저 스스로 이 일을 해결하려고 하지요. 그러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자 걱정이 몰려옵니다. 이 시간이 길어질수록 왜 이런 고난이 나에게 찾아왔는가? 문제는 도대체 언제 해결되는가 화가 나고 우리를 돕지 않으시는 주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이 터져 나옵니다. 주님은 과연 계시는가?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인가? 지금 그분은 어디에 계시는가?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하지요. 우리는 고난 앞에서 주님을 잘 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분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그저 가만히 우리의 고통을 바라, 바라만 보고 계신 것도 아닙니다. 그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는 우리가 그에게 도움을 구하고 그와 함께 고난을 이겨나가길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풍랑 가운데서 괴로워하는 것을 멀리서 바라보셨고 그들을 찾아가기 위해 비바람을 맞으시며 바다를 걸으셨습니다. 그리고 이후 비바람을 그치게 하심으로 모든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지요. 그렇게 지금 우리에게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고난과 역경을 새롭게 변화시키시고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을 찾아오심으로 인해 그들이 구원을 받고 평화롭게 마무리될 것 같았던 이 이야기는 난데없이 베드로가 예수님 앞으로 나오면서 새로운 장면으로 이어집니다. 함께 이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베드로는 유령이 아닌 그가 예수님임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셨는지 다시 깨닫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다시 예수님의 기적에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자신도 그 물 위로 걷게 해달라고 요청하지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자신의 기적의 사건으로 초대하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바다 위를 걷게 됩니다.
그런데 그는 이내 그를 향해 거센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바라보고 두려운 마음이 든 나머지 물속으로 빠져 들어갑니다. 그리고 주님께 살려달라고 외칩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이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 나오는데요. 삼십일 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즉시, 예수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붙잡으십니다. 삼십일 절에서 주목해야 할 단어는 바로 즉시입니다. 바로 직전에 풍랑 가운데 있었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랜 시간 동안 풍랑에 노출되어 생명이 위태로웠습니다. 이른 새벽이 돼서야 예수님께서 요청도 하지 않은 그들을 구원하시기에 스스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예수님을 보고 놀랄 뿐 예수님께 자신을 구해달라고 요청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물에 빠진 베드로는 바로 주님 살려주십시오 말하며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기다리지 않고 그를 혼내시지 않고 즉시 베드로에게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십니다. 비록 베드로는 믿음으로 바다를 걷다가 의심하여 물에 빠졌지만 바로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였고 그 즉시 예수님의 도움, 구원을 경험합니다. 예수님과 베드로가 함께 배에 올랐을 때 바람이 그칩니다. 드디어 풍랑이 잠잠해진 것이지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을 때 비로소 문제가 해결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을 경험한 제자들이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제자들은 풍랑이 잠잠해짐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그들은 예수님께 존경의 표시로 무릎을 꿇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바로 직전까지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들의 마음에서 지어버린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진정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 그들의 그리스도라고 고백합니다.
제자들은 갑자기 이런 예수님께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된 것일까요? 바로 생명의 위협 가운데 있던 그들을 예수님께서 생명으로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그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많은 기적을 보았고 훌륭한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은 지 하루도 안 되었고 바로 직전에 예수님께서는 바다 위를 걸으시고 베드로 역시 바다 위로 걷게 하십니다. 그것들은 그들에게 단순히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이었을 뿐 그들의 삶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거친 풍랑을 잠재우시고 그 풍랑 안에서 자신의 생명을 직접 구원하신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명의 주인이시며 그들을 구원하시는 분임을 확신하게 됩니다. 이제 그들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스승, 그리고 이스라엘의 독립과 자신의 꿈을 이뤄줄 영웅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믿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의 생생한 인격적인 만남과 이 생명의 사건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그, 그가 우리의 구원자이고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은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심으로 그를 믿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죽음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그를 믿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사건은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는 이 사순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 역시 그저 먼 미래에 이루어질, 먼, 먼 미래에 이루어질 보이지 않는 소망 역시 아닙니다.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부활은 지금 여기의 삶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새로운 사건이 되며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현실의 소망을 그것으로 이기는 힘이 됩니다. 그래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만약 지금 이곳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면 내 삶이, 내 고통이 새롭게 변화될 것이라는 기대와 소망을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사건은 지금 여러분의 삶에 생동력 있게, 생명력 있게 살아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생명의 주가 되시며 우리가 죽어서뿐만 아니라 지금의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계십니까? 특별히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이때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사건이 우리의 삶 속에 원동력이 되고 생명력이 되도록 우리가 이 마음을 지켜가야 할 것입니다. 그 생명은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임, 우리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할 수 있게 하며 이 믿음의 고백은 우리를 언제나 넘치는 새로운 생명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바라보는 소망 안에서 주님은 우리의 고통과 어려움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을 읽고 설교를 마치려 하는데요. 어, 이 본문은 오빠인 나사로가 죽었던 상황 속에서 예수님과 마르다가 함께 나눈 대화 중 일부입니다. 어, 그리고 이 대화와 함께 마르다, 마르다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고백 가운데 다시 살아난 그 오빠의 기적을 어, 경험하는 시간이 되는데요. 우리 함께 요한복음 육 장, 아, 죄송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마르다의 이 믿음의 고백이 오늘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 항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생명이 우리 삶 속에 가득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드립니다. 주일 오후 이 자리에 모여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특별히 유치일부 주간 예배로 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생애와 목, 생애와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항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능력의 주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예비하고 계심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사건이 우리의 삶의 생명력으로 이어져 그 소망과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이시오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